진정한 평안은 화해가 아니라 거리두기에서 온다. 노후의 삶은 정리의 시간입니다. 재산을 정리하고 집을 정리하듯이 사람과의 관계도 정리해야 합니다. 젊을 때는 참고 견디며 살아왔습니다. 때로는 웃으며 넘어가기도 했고, 마음에 깊은 상처를 안고도 화해라는 이름으로 스스로를 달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인생의 끝자락에 서게 되면 이제는 굳이 억지 화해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을 아프게 했던 사람, 마음을 짓밟았던 사람과 억지로 손을 잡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사람에게 받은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흔적을 남깁니다. 흔히 시간이 약이다 라고 하지만 모든 상처가 시간이 지나 치유되는 것은 아닙니다. 깊은 상처는 그대로 흉터로 남아 순간순간 다시 아프게 합니다. 용서한다고 해서 그 상처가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내가 받아들이고 스스로에게 관대해질 때 조금씩 옅어질 뿐입니다. 노후는 인생을 정리하는 시기입니다. 남은 시간을 어떻게 채울 것인지가 중요합니다. 불편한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과 굳이 화해할 이유가 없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나를 아프게 했던 관계에서 벗어날 때 찾아옵니다. 억지 화해는 나를 해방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마음의 짐을 더 늘려놓습니다. 상대는 변하지 않고 오히려 옛날의 상처를 다시 꺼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바엔 그냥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화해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첫째, 내 평안이 우선입니다. 억지로 화해하는 것은 나를 괴롭히는 또 다른 고통이 될 뿐입니다. 둘째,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나를 상처 준 사람이 다시는 같은 행동을 하지 않을 거라고 믿는 것은 착각일 수 있습니다. 셋째, 거리두기도 하나의 답입니다. 거리를 두면 마음은 가벼워지고 상처는 더 이상 새롭게 덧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화해를 미덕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용서는 선택일 수 있어도 화해는 의무가 아닙니다. 용서하지 못한다고 해서 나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보호하는 길일 수 있습니다. 상처 준 사람을 멀리하는 것, 그것이 스스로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화해하지 않는 대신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나를 치유하는 일입니다.
독서로 마음을 채우고 산책으로 생각을 정리하고 취미로 삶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과의 관계에 더 집중하고 나를 따뜻하게 대해주는 이들과 시간을 나누는 것이 훨씬 값집니다. 상처는 과거의 일이지만 치유는 지금의 선택입니다. 내 안의 평화가 노후를 더욱 행복하게 만듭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살아왔습니다. 상처를 감내하며 버텨왔고 견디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는 남은 시간을 억지 화해로 채우지 마십시오. 남은 날들을 평온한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인생은 길지 않습니다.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 나를 소중히 여겨주는 사람과의 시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노후엔 상처 준 사람과 화해하지 마십시오. 그 용기가 곧 당신을 지켜줄 것이고 그 선택이 당신의 마지막 시간을 가장 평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